자, 이번에는 저번에 이어서 11번째 <laughs> 자, 저번에 이어서 11번째 쿠키, 허브맛 쿠키로 도전할 건데요. 와, 빠지고 받고 난리 났다. 아니, 이러면은 11번째 쿠키부터 20번째 쿠키까지 5,000점 못 만들 것 같은데? 이러다 진짜 1억 점 못 만드는 거 아니야? 허브맛 쿠키 처음 나왔을 때 그래도 좀 신세계였는데 나름 보물이랑 잘 쓰면은 점수가 비약적으로 상승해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아, 컨트롤 고자인가요? 그냥 다 놓치죠? 자, 2-7. 앞에 어두워졌어. 자, 앞에 신경 쓰지 말고 지금 눈앞에 있는 캔디만 따라서, 아니, 젤리만 따라서. 오, 안 보여. 아니, 나 같은 노안도 배려해줘야지. 노안들은 잘 안 보인다고. 자, 최대한 집중해서. 자, 점수 잘 올라간다. 아, 근데 아까 부딪힌 게 너무 많아서 생명 포션도 못 먹고, 그것 때문에 500점은 넘어야지. 320점이 뭐니? 자, 요정맛 쿠키로 요번에는 요정맛 쿠키는 자력이 있어서 일부러 자력 보물을 빼놓은 상태인데, 아, 이거 왠지 부딪혀서 자력이 금방 날아갈 것 같은 느낌? <laughs> 말하자마자 자력 날라갔고, 오, 오, 야야, 점프, 야. 아, 맵 좀 밝게 만들라고. 앞에 왜 어둡게 해놓은 거야. 어두니까 자꾸 안 보여서 빠지고 안 보이잖아. 자, 최대한 눈에 힘을 빡 주고, 어허, 아, 유리병도 놓치죠. 자, 최대한. 아, 이제 밝았다. 아, 눈이 시원해지는 느낌이야. 자, 너도 왠지 <laughs> 500만 점을 못 갈 것 같다. 아, 자꾸 부딪혀서 그냥 자력보물 끼는 게 나을 것 같다. 어? 그렇지. 자, 부활 아주 조금이지만, 최대한, 와, 330만 점. 큰일 났다. 자, 이번에는 웨어울프.
야, 뭐가 날라오는 거야? 야, 피해, 피해. 오, 하늘에서 물고기가 날라오는 거야? 아, 야, 그만 날라와. <laughs> 큰일 났다. 웨어울프도 500점 못 갈 것 같은데. 야, 물고기 저거 막 날라와서 부딪히네. 자, 최대한 어쩔 수 없다. 부딪힌 건 부딪힌 거고 일단 300만 점부터 넘어보자. 500만 점을 못 갈 수 있으니까. 아, 실력 보소. 아, 또 빠졌어. 자, <laughs> 다시 구출. 야, 떼탈출 어렵다. 나만 어려운 거니? 아, 또 부딪혔어. 야, 안 부딪혔으면 500만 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도 펫의 기운을 받아 한번 살아났고요. 자, 2-9 스테이지까지 온 상태에서 500만 점은 못 가겠다. 자, 그래도 잘해줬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이번에는 14번째 주자 아이스 캔디 맛 쿠키. 자, 너의 능력을 믿는다. 너 요새 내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거 알지? 방금 저거 먹으면서 물고기들을 다 쳐냈어야 되는데. 자, 너라도 500만 점 하자. 너만 좀 해준다면. 와, 그래도 좀 모자랄 것 같은데? 오. 아니, 잘 앞에 띄워놓고 왜 그냥 부딪히는 거야, 이유 없이. 이게 자꾸 신경 쓰는 게 많아지니까 점프가 내 맘대로 안 돼. 오호이. 자, 그렇지. 아, 보너스 한 번 안 나오나? 보너스 한 번 나오면은 점수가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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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한번 구출. 몇 번을 구출하는 거야? 아, 진짜. 손을 갈아 껴야 되나, 이제? 아, 그렇지. 자, 드디어 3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그래, 아이스하이크는 나름 실망을 시키지 않는다니까? 잘하면 500만 점까지도 너는, 아, 안 되겠다. <laughs> 살짝, 아, 너무 많이 부딪혔어. 자, 이번에는 스파클링 맛 쿠키. 자, 레벨이 조금 높기 때문에 잘하면은 얘는 점수를 좀 많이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많이 부족했던 점수를 좀 채워준다면 1억 점이 <laughs> 또 부딪혔죠. 1억 점이 눈앞이니까, 자, 최대한, 그렇지, 폭죽을 이용해서 좀 더 멀리 가지고, 자, 최대한 잘 사용하자. 그렇지. 좋아, 점수 잘 올라가고 있어. 그렇지. 자, 역대급 점수 한번 뽑아보자. 아, 마법사탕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방금은 <laughs> 로켓 폭죽으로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야, 야, 야. 아, 늦었어. 로켓 폭죽을 잘 써야 되는데. 아, 너도 설마 500점 못하니? 자, 요번에 빠져서 500만 점 한번 가보자. 아, 그래. 그래도 많이 왔다. 자, 이번에는 구미호로. 구미호의 매혹으로 곰돌이들을 홀린 다음에 최대한 점수를 많이 뽑아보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니네들이 최대한 점수를 뽑아줘야지 뭔가 할 수 있다고. 야, 1억 점 못 갈 것 같다. 어디서 새들이 튀어나와갖고. 자, 최대한. 자, 그렇지. 그렇지. 요게 점수가 높다고. 자, 매혹된 곰돌이들을 많이 먹어줘야지 점수가 높으니까. 자, 잘하고 있어. 구미호야, 너밖에 없다. 그렇지. 자, 최대한 여기서 점수를. 오케이. 자, 매혹된 곰돌이들 점수를 많이 먹으면서 여기서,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새들 신경 쓰지 말고. 아, 체력이 좀 부족하네. 자, 이번에는 해적맛 쿠키로 시작하자마자 부딪힌다. 해적, 아하, 보너스 타임까지 놓쳤어. 아, 야, 보너스 타임 놓치면 안 되지. 야, 이거 뭐야. 야, 보너스 타임 저 놓친 거 아마 나중에 개후회할 것 같다. 샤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 남은 애들이 진짜 500만 점씩 해줘야 돼. 1억 점 가려면. 여기 부금 마음에 드는데? 그렇지. 잘 넘어가고 있어. 해적맛 쿠키는 어차피 죽으면은 장애물 신경 안 쓰고 젤리를 잘 먹을 수 있으니까 젤리에만 집중해서 점수를 좀 올려보자. 유령맛 쿠키는 요거 때문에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 유령되는 거가 진짜 장애물을 신경 안 쓴다는 게 엄청 좋거든요. 아, 아쉽다, 아쉬워. 자, 이번엔 슈크림 맛 쿠키. 자, 점수 올려보자. 자, 부딪히지 말고. 잠깐 뒤로 오면서 약간 손가락이 풀렸나? 오히려 뒤쪽이 괜찮은데? 보너스 타임. 아, 아까 그 보너스 타임 갔었어야 됐는데. 위로 올라가면서 두 개까지. 점수 잘 올라간다. 오히려 뒷부분 오니까 손가락이 어허, 이제야 말을 듣는 것 같다. 저 방금 위험했어. 그렇지. 괜찮은데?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다. 역시 쿠키 레벨도 한몫하는구나. 자, 여기서 점수를, 아, 쿠키 레벨이 너무 낮으니까 체력이 없어서 점수를 쌓지를 못하는구나. 그냥 아예 레어 쿠키로 체력 높은 거를 들고 와야겠다. 자, 아하이. 자, 창을 던져서, 자, 체력.
최대한 투창을 잘해서. 오, 야, 불새 날라다닌다. 피닉스. 아, 또 부딪혔어. 체력도 얼마 없는데. 야, 여기서 네가 어느 정도 점수를 좀 올려줘야 돼. 그래야지. 아, 1억 점 못할 것 같다. 야, 진짜 우려가 현실이 됐어. 1억 점은 솔직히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너무 실수가 많으니까 1억 점도 힘드네. 야, 안 돼. 야, 팬케이크 맛으로 700만 점? 못하겠지? 야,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걸로. 일단 최선을 다해보자. 자, 최대한 조심하면서. 팬케이크 맛은 참 귀여운 쿠키인 것 같죠? 자, 메이플 날려주고. 그래, 아, 첫 번째에서도 빠졌어. 1스테이지, 2스테이지에서도 이 정도로 안 부딪히고 갔어야지. 지금 무슨 상황? <laughs> 자, 일단 마지막에 너무 어이없게 죽어서 9400만 점, 약 9500만 점까지 왔는데, 와, 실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점수가 안 나오고 쿠키 레벨이 너무 낮아서 체력도 좀 낮다 보니까 점수를 올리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자, 이렇게 와글와글 떼탈출을 한번 도전해봤는데, 와, 1억 점이 생각보다 어렵네요. 1억 점 분명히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다음번에는 꼭 1억 점을 넘고 2억 점까지 도전할 수 있게 그때까지 쿠키를 열심히 키우고, 그리고선 조합도 생각해보고 맵도 익혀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저의 첫 번째 와글와글 떼탈출 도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